일로와. 지금 여기 새끼가 있는데요. 봐봐요. 우리 새끼가 나왔어요.
오늘 아이들 뭐 좀 깨끗하게 쓸 수 있게끔 또 제가 수시로 바닥에 지금 물 청소를 했어요. 아이들이 지금 요 위에 지금 다 올라와 있네요. 여기도 있고 어디 갔어 다. 또 애들 나갔나 봐요. 하여튼 그렇게 해갖고 지금 이렇게 물 청소를 깨끗이 해주는 게 아이들 건강에도 좋고요. 항상 아이들이 바닥에서 묻어 있는 것 갖다 손 갖다가 얼굴도 만지고 막 세수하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깨끗하게 청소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모래도 변도 다 치워드리고요. 아가야.
고양이가 보면은 이런 선을 많이 씹어 먹잖아요. 지금 이게 전기장판 조절기인데요. 이런 것도 안전적으로 대비도 할 수 있고, 좀 망가진 거를 그거를 덜 나오게끔 하려면은 이게 뭐 위험할 수도 있겠지만 아니면 뭐 망가지는 경우도 많거든요. 요거를 쉽게 해서 안전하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. 이게 뭐냐면 파이프, 이게 파이프인데요. 여기 PVC 파이프인데 단단해요, 엄청. 요게 그 전기를 감쌀 때 하는 거예요. 요거를 이게 지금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얘를 그냥 여기서 요만큼 돼갖고 그걸 자르세요. 자르면 이렇게 나오죠. 요거를 요 안에 넣어야 되는데 이런 가위 같은 걸로 이렇게 하면은 잘 잘려요. 이렇게 잘려요. 그러면 얘를 힘을 넣어서 이걸 벌려서 놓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전선에다가 테이프만 감으면 어차피 뚫리는 거는 매 한 가지예요. 한 가지니까 이렇게 해서 안전하게 하면은 여기서 이렇게 되죠. 그죠? 그러면 여기서 이 청테이프 같은 그 청테이프가 있어요. 근데 요거는 좀 청테이프와 똑같은 재질인데 청테이프가 이렇게 찢어서 이렇게 하잖아요. 얘네가 좀 두껍고 강하거든요. 얘네는 검정 그 청테이프 비슷한 거예요. 이렇게 찢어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무 테이프 써도 상관은 없어요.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서 양쪽을 다 똑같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. 이런 끝부분에 좀 해주는 게 좋아요. 애들이 선 못 따게 이렇게 해서 자른 부분을 이렇게 짝짝짝짝 감아주세요. 오, 튼튼한데? 애들 이거 함부로 못 뚫어요. 엄청 단단합니다. 고양이들이 이렇게 하면은 겨울 나는데 문제 없어요. 오. 집에서 혹시 뭐 길냥이나 뭐 그렇게 좀 케어해주고 있으면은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아요. 짠, 이렇게 되죠. 이렇게 되면은 망가질 수가 없어요. 그죠? 그리고 얘네는 아무리 눌러도 안 깨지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 반대편도 보이는 데까지는 해주는 거죠. 한번 꼭 해보겠습니다.
짠! 다 됐습니다. 이렇게 놓으면은 고양이가 절대로 못 건듭니다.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집에서 혹시 고양이 전기장판이나 뭐 이렇게 방석 깔아주면 꼭 이렇게 한번 따라 해보세요. 지금 PVC 그 전선 보호하는 파이프를 넣고요. 여기다가 얘네가 움직이면 저기가 되거든요. 움직이면은 이 선이나 이런 데가 접촉 불량이 돼서 끊어질 수 있어요. 그래서 얘가 안 움직이게끔 이게 고정을 단단하게 해갖고 브라켓 같은 걸로 이 PVC 파이프로 이렇게 강하게 잡아주면 돼요. 이렇게 해갖고 여기 이제 2시간, 4시간, 6시간 이렇게 이제 온도 그 시간 타임이 되고요. 그 다음 온도 조절되고, 그 다음 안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어허, 왜 그래? 안쪽에 가보면 안쪽에, 아이고, 지금 안쪽에도 지금 보면은 지금 저렇게 껴놓고요. 브라켓을 저렇게 또 잡아놨어요. 왜냐면 그래야지 안 망가져요. 저렇게 놓으면은 한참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